그리스도인의 삶, 오늘은 김남국 목사님의 글입니다. 제목은 천국에 전심하라. 주님이 남국아 내가 목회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셨을 때 나는 곤란했습니다. 고민했습니다. 그 길을 가려면 내 것보다 주님의 것을 더 우선시하고 물질을 좇지 않아야 하며 더 얻을 수 있어도 주님이 원치 않으시면 거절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한 번은 돈을 크게 벌 기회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투자하지 않았습니다. 그때 나는 주님의 종이고 그분이 주신 것으로 이미 넉넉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물질을 얻고 부유해질 수 있어도 주님의 종은 그 길을 가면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목사가 되면 성질도 함부로 못 냅니다. 고등학교 때까지 나를 건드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교회에 다니면서 내 성질이 반으로 줄었고 주님의 종이 되면서 완전히 등신이 되었습니다. 내 성질대로 못 살고 재물도 추구하지 못하는데 왜 이 길을 가겠습니까? 이 길이 100% 명예로운 길이라는 것을 알고 주님께 내 인생을 걸었기 때문입니다. 천국이 진짜 당신이 간절히 소망하는 목적지입니까? 천국은 진짜이고 전부입니다. 마지막 때는 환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러나 천국에 온 마음을 쏟는다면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버리지 않습니다. 우리의 신앙의 싸움은 내 것을 버리기 싫어하기 때문에 일어납니다. 가라지와 함께 힘들게 부대끼는 이 세상, 떡이 되고 반죽이 되어야 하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겠습니까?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준행하는데 전심해야 합니다. 그래야 열매를 맺습니다. 천국을 향해 전심하십시오. 예, 준비하고 있으라라는 책에 김남국 목사님의 귀한 글이었습니다. 오늘의 그리스도인의 삶이었습니다.